너무 재밌었잖아. 간만에 이런 이야기 들으면 너무 재밌잖아. 옛날에 선생님도 우리 막 돈만 있으면 이런 기분이겠지.
덜미살이고요.
이게 로만.
네, 얘 덜미고 얘가 볼살이고요. 그다음 항정이고요. 얘가 이제 손 네.
네. 그 경선에 그 찍어주고 탈퇴하면 돼.
아니야.
자, 까.
어, 맞아. 맞아, 맞아.
아니잖아.
반숙이잖아. 안에 반숙.
안에 파라바베큐. 우와.
퀄리티가 자기 전에 했던 작품보다는 떨어지는 것 같아. 이렇게 얘기해. 내가 얼마나 눈치 많이 보는데.
이제 먹어도 돼요, 이거?
어, 바로 먹어도 돼.
음. 어떻게, 어떻게 먹어요? 어, 너는 먹어.
그러니까 백인과 쪽이 상상.
왜냐면은 사 년 전인가? 그때 딱 처음 찍을 때 영통먹다.
아, 자만추처럼.
자추, 자추.
자만추처럼.
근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동영상 찍고 있는데.
아, 동영상 찍는 거야?
맛있어?
조금 덩어리가 돼버렸네.
야, 비비는 것도 못하네?
너 그럼 교정을 얼마나 해? 얼마나 해?
나이.
예쁘게 쳐다보고 있어요. 하나에 손도 너무 가, 가지런히 했어. 엄청 뜨거운 에그이네.
아니, 오빠가 다른 데 뭐 시험 볼 수도 있는데 그거를 가장가장해서.
음, 이건데요. <laughs> 와, 두 분이서 들...
나도 혼자 먹는 게 한데 그 아기랑 이지. 오뎅이라도 갖다 줄까?
아니 아니 아니.
안 먹어. 고등어만?
땀도 하나만 더 갖다 줘. 아, 어?
맥주 마시지? 아니 저희 뭐지? 그냥 잠깐 얼굴 보고 커피 마실 거였는데.
아니, 야구 할 때 가게요.
어, 가자. 오빠 이번 야구 재밌었어? 개다행. 이겼어, 다행. 진짜 나는 같이 갔는데 졌으면은 진짜 개빡쳤어.
나는 나랑 같이 다니는 술 마실 거야.
맛있어? 맵게 생겼는데? 안 매워. 냄새만 좀 매콤한데 안 매워. 진짜 믿어봐. 파프리카 같아.
멕시칸. 내 유튜브에 목소리는 안 나온다고.
구독자 수도 많은데 좀 많이 보여줘.
뭐해서?
초밥도 같이 찍어야 돼.
와. 음.
아니면 이거 먹고.
윤기 좔좔.
고맙습니다.
잘 드셔야지. 그게 어디 있어. 동생 우리가 이렇게 없어.
나 이거 진짜
동생은 우리 집에 몇 번 왔었는데 왜 언니는 안 하고? 응? 계시는데.
저요?
아, 그때.
제가 진짜 바빠요. 동생 여기 왔었어요?
음.
근데 머리 수정은 안 했어.
진짜 맛있어. 엄마가 일단 잘하고, 뭐 아빠도 나쁘지 않아.
엄마가 잘하는데 아빠는 나쁘지 않아.
아빠는
먹는 거?
신경 끄세요, 신경 끄세요. 우리 알아서 뭐.
네, 끊으면 또 요요. 누구 유명한 사람이 왔어?
개방 개방실이라고.
명품샵.
진짜.
우와.
영상은 전에 전에 남자급 남자들이 너무 자기급이 아니라서. 왜 왜?